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도의 견인입니다. 그 어떤 지방직 공무원을 그만둔 사람을 인터뷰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요즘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렵게 공부를 해서 공무원이 된 사람들이, 뭐 그냥 말로는 엠지세대 공무원들이 어렵게 어렵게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그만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그만두게 되는 이유가 뭐냐에 대한 것이 지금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이게 지방직으로 있었던 공무원 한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인터뷰를 한 겁니다. 왜 그만뒀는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 좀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저출산 문제입니다. 아이들이 낳, 아이들을 더 낳지 않는 이런 문제, 그리고 결혼을 잘 하지 않는 문제, 이런 문제에 우리나라 직면해 있어서 참 골치를 앓고 있죠. 근데 사실 지, 지방직 공무원이 저출산 대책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그 이런 대책이라는 거는 중앙정부에서 만드는 거고, 중앙정부에서도 이걸 못 만드니까 어떻게 합니까? 보통은 용역을 준단 말이에요. 교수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용역을 줘서 만들어 오면 그것을 대책을 만들어서 지방에 하달을 하면 지방에 있는 정부들은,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뭐 구청, 시청 이런 데서는 이것을 가지고 실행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어느 순간인가부터 그 선출직으로 바뀌고 난 이후에, 이게 지방 분권화가 된 이후에는 이 시장 또는 뭐 구청장 아니면 군수 이런 사람들이 자기 구역에만의 독특한 어떤 해결책을 찾으려고 자꾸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그것을 아니 이제 들어온 하급 공무원한테 저출산 대책을 만들어 오라는 겁니다. 하급 공무원들 이런 이야기 들으면은 계속 일하고 싶겠어요? 그 사람이 이러더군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 그런 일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만들어서 가져가면은 당연히 뭡니까? 거기 있는 팀장이라든지 뭐 계장 또는 뭐 그 사무관들, 이 사람들이 보면서 아니 이걸 대책이라고 해왔어? 라고 던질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가 그래요. 자기들은 이런 거 만들 수 있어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다 또 하는 이야기가 이 저출산 문제가 무엇 때문이냐? 이 사람 이러더군요. 인스타 때문이에요.
이 이야기를 딱 들으면요, 엠지세대들은 끄덕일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냥 우리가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면 끄덕일 수 있어요. 왜 그럽니까? 인스타의 문제가 다른 사람한테 보여지는 걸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 내가 비교해 봤을 때 딴 사람보다 밀린다 생각하면 결혼하겠어요? 내가 만나는 여자가, 내가 만나는 남자가 다른 사람보다 못한 사람이라면 결혼하겠습니까? 다른 사람은 어떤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고, 어떤 사람은 좋은 차를 몰고 있고, 어떤 사람은 좋은 데서 파인 다이닝을 하고 있는데 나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는데 결혼하겠습니까? 결국은 인스타그램 때문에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명확하죠. 근데 이걸 보고서로 만들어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걸 보고서로 만들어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뻔한 거예요. 이런 걸 보고서라고 작성해와 이러면서 뭐라 하겠죠. 이게 문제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뭐가 문제인지 알아요. 뭐가 문제인지 아는데 이걸 가지고 가면은 어떻게 합니까? 이거 가지고 아 이런 걸 어떻게 대책이라고 내놓을 수 있냐 이겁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 보기 좋고 듣기 좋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보기 좋고 듣기 좋은 거. 그래서 이 지방직 출신 공무원이 그만둔 이유가 이 이야기를 하더군요. 내가 계속 공무원을 하면 나는 계속 거짓말을 해야 되니까 나 이거 못하겠다고. 저출산 대책, 우리 뭐가 문제인지 압니다. 근데 그거 아니라고. 그러면서 한다는 이야기가 뭐예요? 뭐를 지원을 해야 되고 뭐를 지원해야 되고 해서 뭐예요? 쓸데없는 아파트 뭐 대출 지원을 한다든지 그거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아파트 값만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돈만 푸는 겁니다. 또는 뭐 어디에 뭐 요즘에 또 문제가 되는 게 가사도우미 이야기하고 있죠? 그 누구에게만 그 사실은 가사도우미 하는 사람들이 집에서 놀고 있는 아줌마들이 가사도우미들 신청을 많이 한다 그러죠? 왜요? 영어를 하니까. 애들한테 공짜로 영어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해서 어차피 국가에서 하는 거 이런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영어를 하지 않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안 되고 오직 필리핀에 영어 할 수 있는 사람만 된다는 거예요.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요. 이런 거 하면서 내가 계속 공무원 해야 됩니까? 라고 하면서 그만뒀다는 거예요. 일하는 사람은 그만두니까 또 한쪽에서는 공백이 생겨서 문제고 또 일은 일대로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기독교에서요, 사람들은 듣고 싶은 것을 들으려고 합니다. 칼빈주의 오대 강령에 대한 반발도 바로 자신들이 듣고 싶은 것에 대한 요구에 대해서 반발하는 거예요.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 이들을 마지막까지 끝까지 이끈다는 성도의 견인의 이 교리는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불합리하다라는 겁니다.
불합리하다. 왜 그 사람들만 끝까지 이끌고 가시느냐? 그리고 그들은 한 도중에 왜 쓰러지지 않느냐? 아니, 저 사람들 끝까지 된다는 건 난 도저히 못 받아들이겠다 이거죠. 그런데요, 사실은 사실이며 진실은 진실입니다. 받아들이면 이것이 복이고요. 받아들이지 않으면 버리거나 버림을 받거나 할 것입니다. 일단 이것은 분명히 합시다. 뭐라고 하든지 간에 진실은 진실이며 우리의 문제 해결은 해결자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거짓은 문제를 해결받지 못합니다. 수많은 저출산 대책이라고 내놨던 것들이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한 것은 그것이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구원의 문제에서도요, 거짓으로 듣기 좋은 이야기로 아무리 해봐야 그 문제 해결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칼빈주의 오 대 강령의 튤립의 마지막인 Perseverance of the Saints, 즉 성도의 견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의 뜻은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의 서정을 거치는 동안 우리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도록 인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명백한 구절들을 살펴봅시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누구도 주님의 손에서 주님의 양들을 빼앗을 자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인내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이며 그 구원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며 누구도 주님으로부터 예정된 자들을 빼앗아 갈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요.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 살아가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며 우리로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 지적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선을 행하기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계속해서 강조해 왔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통한 변화를 받음으로 그 열매로 우리가 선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은 우리로 악한 세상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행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우리의 고난은 영원한 것이 아닌 잠깐의 고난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우리에게 닥치는 환난, 고난을 이길 것입니다. 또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이것은 잠깐입니다. 또한 주님의 예정된 자들은 주님께서 인내케 하시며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더라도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성도의 견인에 대한 말씀은 차고 넘칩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반대 의견은, 의견 때문에 칼빈주의자들의 검토가 있었고 지금 우리가 이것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반대 의견을 살펴보면요, 보통 천주교나 천주교 같은 성격을 가진 집단에서 많이 보이는 것으로 구원은 하나님과 인간의 협력 관계에 있다는 것을 근거로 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강조하며 칼빈주의자들이 말하는 소위 예정된 자들이라고 하는 자들은 오히려 자신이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지옥에 떨어질 수 없다고 착각한다고 비난합니다. 이들 주장을 보면요, 하나님의 구원의 예정은 개인의 구원을 예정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문구를 들이댑니다. 궤변이죠. 무슨 이야기냐면요, 자, 우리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어떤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다 모아서 그걸 추상화한 거잖아요. 그걸 우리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겠다고 하는 것은 뭐 갑순이, 갑돌이, 뭐 A, B 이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이들의 공통된 사람을 구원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이런 궤변이 됐습니까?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사람을 구원한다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각각 개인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 그럽니까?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개인의 하나님입니다. 인간의 하나님이 아니라 개인 개인 이름을 부르시는 그 개인 개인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는 추상적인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문장을 이야기하더군요. 한번 믿어서 구원의 확신을 갖는다고 해서 구원이 영원히 보장되지 않는다. 이 주장은 앞에서 계속해서 반박했던 내용입니다. 구원받기로 예정된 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믿으며 그들의 구원의 서정은, 서정은 지속됩니다. 또 다른 문장이 이런 게 있더군요. 이 부분은 자유의지를 강조하는 자들이 강하게 주장하는 것인데요. 믿음과 회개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구원을 향한 인간의 책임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은 그럴싸하죠. 그런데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이 무엇을 한다는 것입니까? 그냥 우리가 참 좋은 예가 아기인 것 같아요. 젖먹이 아이는요, 아무리 노력해도 스스로 여기서 저기로 가지를 못해요. 애기는요. 그리고 그 애기는요, 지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혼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돌보는 사람의 손에 있는 거예요. 인간도 구원에 관해서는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주장의 결론은 구원의 잔치에 참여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인간이 정한다는 것인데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의 근거를 드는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성도의 견인을 말씀하고 있지 이들의 주장에 대해서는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인내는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이전에 번역했던 아우구스티누스의 사도신경 해설에 보면요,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에 대해서 다루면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우리의 사도신경이 나오지 않는 욥의 인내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은요, 우리말에는 예수님의 지옥 하강에 대해서는 나오고 있지 않지만 이분은 대한민국 교회가 사도신경을 잘 번역해서 채택한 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 당장의 영어만 봤을 때도요, 주님께서 지옥에 가셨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왜 이렇게 봤냐면요, 최근에 그 침례교를 봤는데요, 침례교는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더라고요. 침례교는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하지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한 이야기가 그거 엉터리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건 사람이 만든 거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그들의 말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게요, 전 세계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 근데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건 영어니까 영어 한번 봅시다. 거기에 보면 우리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라는 부분을 보면요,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여기 보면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 Was crucified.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Dead. 돌아가셨다. And buried. 장사되었다. 그리고 여기 보면요. He descended into hell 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뭐 했다고요? 지옥으로 내려가셨다. The third day, 셋째 날에 He rose again from the dead. 그는 죽음으로부터 살아나셨다. 이렇게 영어에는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옥에 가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라틴어 본도 한번 볼까요? 그럼 뭐 영어가 잘못 번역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왜 헬라본이나 히브리본 당연히 그건 없죠. 왜냐하면 이거는 중세에 만들어진 거예요. 사도신경. 우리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하지만 이거는 중세에 만들어진 거예요. 흔히 기껏 해봐야 라틴어까지밖에 없으니까 라틴어 봅시다. Passus Pontio Pilatu. 자, 여기 보니까 Passus Pontio Pilato라고 되어 있으니까 빌-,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 Crus, 아, 여기 crucifixus 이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셨다. Mortuus 그러면 죽으셨다. Et sepultus 그리고 묻히셨다. 또 여기에 이 부분 있습니다. Ascendit ad inferos 라고 있습니다. Ascendit inferos. 이거는 그 infe, inferos, inferos는 지옥이라는 단어거든요. 지옥으로 내려가셨다. Tertia die 셋째 날에 resurrexit a mortuis 이런, 여기가 죽은 자들 가운데 셋째 날에 살아나셨다. 여기도 보면 ascendit ad inferos라고 되어 있어요. 지옥으로 내려가셨다. 제가 이걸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의 사도신경 해설을 번역할 때 카톨릭에서는 아우구스티누스를 정말 중시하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런 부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그걸 생각하고 있는데 이걸 번역할 때에 아우구스티누스는 예수님의 지옥 하강에 대해서 하나도 다루지 않습니다. 즉 무슨 이야기냐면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옥 하강은 언제 있었냐? 아우구스티누스 훨씬 이후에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초대교회 사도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고백했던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지옥에 가셨다라는 이야기는 초대교회 사-, 성도들이 고백했던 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이걸 대해 다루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것은 뒤에 사람들이 장난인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초대교회를 비롯한 중세 타락한 자들의 장난이 있기 전에는 예수님의 지옥 하강은 고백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며 적어도 아우구스티누스는 사도신경에서 이런 것을 전혀 다루지 않았고 이런 문구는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욥의 인내에 대해서 나와요.
아니, 사도신경 해설에 욥의 인내에 대해서 아우구스티누스가 이야기하고 있다니까요. 왜요? 우리 구원에 있어서 인내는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정말로 중요한 고백은 인내의 고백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욥이 인내한 것과 같이 우리의 생활, 신앙생활도 인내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인내가 바로 성도의 견인이에요. 인내, 우리가 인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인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여기서 끝났다면 칼빈주의가 틀렸겠죠. 근데 보면요, 아우구스티누스는 사도신경 해설에서는요, 이 인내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내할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 책을 보면요, 욥의 인내에서 우리와 인내 함께 뭐예요? 뭐, 누구의 인내를 넘어가더라고요? 그리스도의 인내를 넘어갑니다. 주님께서 인내하셨듯이 우리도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을 통해서요. 성령님께서 우리로 끝까지 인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문맥으로 보아서는 아우구스티누스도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공로를 인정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인내한다면 그리스도의 인내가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며 그분의 인내하심의 결과 또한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로 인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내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인내하게 하시며 그 주님의 은혜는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성령님은 역사하십니다. 성도의 견인, 성도의 인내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예정된 자는 반드시 인내하며 구원에 이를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 번에 걸쳐 칼빈주의 오 대 강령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기반으로 살펴보면 참으로 훌륭하고 적절한 주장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다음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을 자들의 선택에 있어서 그 선택은 변하지 않으며 변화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구원의 예정자들에 대한 속죄와 중보는 완전하기에 반드시 이루시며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다룬 바와 같이 구원의 과정에는 인내가 요구되는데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 예정된 자들은 성령님이 인도하시며 보호하시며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정된 자는 단 하나라도 버림이 없고 잃어버림이 없고 그들의 구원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견인을 반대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들의 주장은 계속적인 회개와 성령의 인도를 필요로 한다는 것이다 라고 말로는 참 멋진 말을 합니다만, 그러나 성경의 기초에서 말하면 이 말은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예정된 자들은 계속해서 회개하며 지속적으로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
또한 성령의 교통하심은 예정된 자들을 회개하게 하시며 예정된 자들을 인도하신다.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잘못된 주장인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장하는 자들은 우리의 책임을 강조하고 싶어합니다. 악의적으로 구원을 가지고 돈을 벌려고 했던 거짓된 자들, 헌금을 하면 연옥에서 천국으로 간다는 거짓말, 헌금을 하고 속죄를 받으면 구원에 한층 다가갈 수 있다는 거짓말 등 이런 거짓말을 하는 자들이 아니라면 죄에 대해서 인간이 직접 책임지는 것이 조금이라도 양심에 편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죄악은 우리는 구원에 관한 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도 요구도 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감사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너무도 큰 것을 주셨기에, 너무도 소중한 것을 주셨기에, 그것도 값없이 주셨기에 우리가 되갚을 수도 없으며 그저 하나님의 의에 힘입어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우리의 감사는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행복한 감사의 삶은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주님의 복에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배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인내를 필요로 함에 대해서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게 하심을 또한 저희들 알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사 장 부르면서 준비하신 헌금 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아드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간 지 벌써 오래되었고 길험에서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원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다 믿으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목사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현주 집사님 감사합니다. 감수 감사합니다. 박용희 사모님 감사합니다. 최영화 전사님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날을 주시고 복된 소식을, 생명 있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그 깊은 뜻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모든 죄인이 감당해야 될 모든 일들 이미 해결해 주시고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신 이 진리의 말씀을 다시 한번 꽉 붙들고 믿음으로 굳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감사헌금으로 주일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이 손길에 축복해 주시고 물질적으로 건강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넘치게 채워주세요. 특별히 예수가 구주 되신 이 분명하고 확실한 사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목양교회 성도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 장입니다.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주시는 주 여호와 성린 성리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드릴 목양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하는 일 위에 전 세계 예수의 이름을 믿고 예배드린 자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하는 일 위에 앞으로 전도받아서 구원받을 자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하는 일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